여러분, BTS라고 하는 것을 아십니까? BTS 아세요? 예, 거의 모든 사람들이, 예, 뭐 모르실 수도, 뭐 모른다고 해서 나쁜 것은 아니지만 거의 모든 사람들이 이 BTS를 모르면 간첩이라 그러죠. 예, 우리나라 이름으로는 방탄소년단이라고도 하고요. 7명의 남자들로 구성된 아이돌 그룹입니다. 지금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우리나라에서만 인기가 있는 게 아니라 지금 전 세계적으로 선풍적인 인기를 누리고 있는, 예, 그런 아이돌 가수 팀이에요. 이들이 얼마나 대단한 그룹인지 대해서 한 가지 예를 들어보면요. 2021년도 기준 현대경제연구원 보고서에 따르면 BTS가 매년 한국에 50억 달러, 한국 돈으로 따지보면 약 5조 7천억의 경제적 이익을 가져다 주고 있다고 합니다. 자, 이것은 우리나라 최고 기업, 대기업과 맞먹는 수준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지금 BTS가 얼마나 대단한 일을 하고 있는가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저도 이들이 얼마나 인기가 있는지 잘 모르다가 최근에 이들에 관한 책을 한 권 읽게 되었습니다. BTS를 철학하다라고 하는 책인데요. 이 외에도 이 BTS에 관한 책들이 아주 많이 나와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들이 그렇게 인기가 많은 이유는 노래와 춤이 좋아서 뿐만이 아니라 이들이 부르는 그 노래의 가사를 보면 그 가사로 인해서 세계에 있는 많은 청년 청소년들 뿐만이 아니라 세대를 구분하지 않고 전 세대의 사람들에게 위로를 준다라고 해요. 저도 이 책을 읽으면서 이들이 부르는 그 노래 가사가 어떻길래 이렇게 사람들에게 위로를 주나라고 하면서 유튜브 동영상도 많이 보고 또 인터넷 찾아봐서 그 가사를 한번 읽어보고 그랬는데 참 맞는 것 같아요. 공감되어지는 부분들이 많고요. 그래서 그 공감이 감동으로 이어지는 그런 가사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 책을 읽으면서 제 마음에 인상적이었던 것은요, BTS의 리더인 RM이라고 하는 그런 청년이 있는데요. RM이 2017년도에 빌보드 Music Award Social Artist 상을 받았는데 그 상을 받으면서 수상 소감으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Love myself, love yourself.
예, 이게 외국에서 받은 상이기 때문에 영어로 수상소감을 말한 건데요. Love myself, love yourself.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 자신을 사랑하세요. 여러분 스스로 사랑하세요. 예, 이런 말이에요. 자기 사랑하라는 얘기죠. 자, 이 메시지의 뜻을 기자가 물었습니다. 그랬을 때 이 RM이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이것은 저를 가장 지탱해 주는 말이고요. 꼭 나한테 또 여러분들한테도 이걸 꼭 얘기해 주고 싶습니다. 스스로를 사랑하고 다른 사람들을 사랑하는 것이 어떤 건지에 대해서 다시 생각해 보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자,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자, 이에 대해서 책의 저자가 해석을 했는데요. 자, 이렇게 해석했습니다. 자신을 사랑하는 사람만이 다른 사람을 사랑할 수 있습니다. 타인을 사랑해 주려고 나를 사랑한 건 아니지만 내 자신을 사랑하게 되어 내 다리가 튼튼해지면 타인들이 내게 기대어 스스로 사랑할 힘을 키울 수 있게 돕는 것이 사랑을 가진 자의 열정인 것 같습니다. 자, 책의 저자가 이렇게 그의 말을 해석을 했는데요. 참 이 말이 제 마음에 와 닿았습니다. 자신을 사랑하는 사람만이 남을 사랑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전에 읽었던 당신이 옳다라고 하는 책도 이와 비슷하게 말을 해주고 있는데요. 자기가 배불러야 남을 돌아볼 수 있다라고 했어요. 자기가 배고프면 먹을 것만 생각하지 남을 생각하지 않는다는 거죠. 자기 안에 사랑이 채워져야 남을 사랑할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여러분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남을 사랑해야 한다라고 하는 그런 강박이 다른 일반 믿지 않는 사람들보다 더 강합니다. 그러나 그것이 잘 실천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자, 왜 그럴까요? 자, 왜 그럴까? 그것을 생각해 보면 원인은 여기에 있는 것 같습니다. 자기를 사랑할 줄 모른다는 거예요. 자기를 사랑할 줄 모른다는 거죠. 자기 자신이 병원에 입원할 정도로 아픈데 그 아픈 사람이 어떻게 아픈 사람을 돌봐 줄 수 있겠습니까? 예, 내가 아픈데 어떻게 아픈 사람을 돌봐줄 수 있겠어요? 그럴 수 없는 것처럼 자기를 사랑할 수 있는 사람이 남을 사랑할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우리는 자기를 사랑하는 것을 이기주의 아니냐, 자기를 사랑하는 거 이기주의 아니냐, 이런 생각을 가져서요, 자기 생각하는 것을 오히려 거부하는, 자기를 위해서 뭔가 하는 것을 거부하는 그런 마음을 갖습니다. 예, 그러나 자기가 아픈데 어떻게 남을 치료해 줄 수 있겠어요? 또 자기가 배고픈데 어떻게 남에게 채워줄 수 있겠냐 말이죠. 아마도 우리는 그렇게 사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치는 거 아닐까요? 내가 아픈데 내가 아픈 것을 먼저 고쳐야 남을 사랑할 수 있는 건데, 자꾸만 나는 아픈데 다른 사람을 위해서 살라고 하니까 이게 지침이 오는 거죠. 힘든 거죠. 어려운 거죠. 이게 처음에는 잘 사랑하다가도, 처음에는 헌신을 잘 하다가도 나중에는 지쳐서 쓰러져요. 예, 아예 쓰러져서 일어나지를 못하는 분들을 많이 보게 되어집니다. 자, 그래서 성경 말씀에는 어떻게 말씀하고 있을까? 예, 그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찾아봤는데요. 문득 이 말씀을 찾아보려고 문득 생각을 하다 보니까 문득 생각난 말씀이 바로 오늘 본문 말씀이었어요. 예, 오늘 본문 말씀을 다시 한번 보면, 둘째는 이것이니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것이라. 이보다 더 큰 계명이 없느니라. 예수님이 하신 말씀인데요. 이 말씀 보면은 그 BTS의 RM의 말이 맞았다라고 하는 생각을 들게 만듭니다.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첫째 되는 계명이 무엇인가 라고 하는 질문에 답하신 것입니다. 자, 그랬을 때 예수님은 이웃을 사랑하라고 말씀하셨어요. 그것이 첫째 되는 계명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신 거죠. 자, 그런데 우리 눈이 자꾸 이웃 사랑에만 집중하다 보니까 이 중요한 부분을 놓치고 있었더라는 거죠. 그게 뭡니까? 우리 말씀을 다시 자세히 보면 내 이웃을 사랑하라 라고만 적어놓지 아니하시고 말씀하지 않으시고 뭐라 그랬어요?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라고 말씀을 하셨다는 거예요. 내 자신과 같이. 무슨 뜻일까요? 예수님은 이웃 사랑에 선행 조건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 자신과 같이. 즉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것이 먼저라는 거예요. 그런 자가 이웃을 사랑할 수 있고 또 사랑하는 방법을 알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사랑을 받아본 사람이 사랑할 수 있는 거예요.
사랑을 받아본 사람이 사랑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안다는 거죠. 이게 사랑을 받아보지 못한 사람들은요, 남을 어떻게 사랑해야 될 줄도 몰라요. 자, 이 관점으로 볼 때 예수님은 어떻게 하셨을까요? 예수님은 십자가에 죽으시기까지 희생의 사랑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어요. 이루어 주셨어요. 자, 그러면 어떻게 예수님은 자기 사랑, 자기를 얼마나 사랑했길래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실 정도로 그런 사랑을 해주셨을까요? 자, 그 관점에서 성경을 다시 한번 보았는데요. 자, 먼저 첫 번째는 자기 자신을 위해서 항상 영적으로 채우셨던 분이 바로 예수님이셨더라고요. 자기 사랑, 자기를 위해서 항상 영적으로 채웠어요. 누가복음 22장 39절에 보면 예수께서 나가사 습관을 따라 감람산에 가심에 제자들도 따라갔더니, 예수님께서 습관적으로 감람산에 가셨대요. 감람산에 왜 가셨을까요? 예, 기도하러요. 예수님은 감람산에 기도하러 많이 가셨어요. 근데 이 성경에서는 습관에 따라 습관적으로 가셨다는 거죠. 일정하게 가셨다는 얘기예요. 그 일을 빼놓지 않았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기도하는 일을 빼먹지 않았다는 얘기예요. 예수님이 얼마나 바쁘셨어요. 예수님 따라다니는 사람이 얼마나 많았어요. 그러니 그들과 떨어져 있을 수 있는 시간은 바로 새벽 미명 시간이었던 거죠. 그래서 그 시간에 그 피곤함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자기 자신을 위해서 영적으로 채울 수 있는 자리로 나아가셨던 거예요. 예, 그래서요, 하나님께 기도했고, 그래서 예수님의 그 사역의 힘, 기적을 일으키고 많은 능력을 행하시고, 또 수많은 그 바리새인과 서기관들, 그런 대적자들에게 계속 압박을 당하시잖아요. 여러분들, 이 사람이 계속 스토커처럼 쫓아다니면서 계속 그러면 참 죽습니다. 힘듭니다. 어렵습니다. 그런데 그걸 이겨내셔요. 어떻게 이겨내십니까? 예수님이 하나님이기 때문에? 아니요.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인간의 모습으로 오신 분이에요. 그러니까 인간 그 자체예요. 우리와 똑같은 사람으로 오신 거라고요. 그런데 예수님은 우리와 다르게 기적이 일어나고 능력이 드러나고 귀신을 쫓아내고 또 이런 바리새인과 서기관들, 그런 종교 지도자들의 그런 위협과 그 압박 속에서 어떻게 이길 수 있었냐면 바로 여기에 있었던 거예요. 자기 자신을 항상 영적으로 채우셨다는 얘기죠.
하나님으로 채우셨다는 얘기예요. 하나님의 능력을 입었다는 얘기예요. 성령 충만함을 입었다는 얘기예요. 그걸로 이길 수 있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결국 자기 자신을 위해서 영적으로 항상 습관적으로 기도의 자리에 나와서 채우셨다는 거죠. 그것이 바로 삶에서 승리해 나가는 길이 되었던 것이죠. 자, 두 번째는 예수님은 자기 자신을 위해서요, 육적인 건강도 챙기셨어요. 마가복음 4장 38절에 보면 예수께서는 고물에서 베개를 베고 주무시더니 제자들이 깨우며 이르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아니하시나이까 하니, 제자들이 급하게 예수님을 깨우는 장면입니다. 자, 지금 폭풍이 쳐서요, 난리가 났습니다. 지금 배에 물이 침범해 들어오고 이 배가 지금 가라앉을 정도로 되어진 거예요. 자, 그때의 제자들이 막 급하게 깨웁니다. 자, 그렇게 폭풍우가 막 치면은 막 배가 완전히 난리 아닙니까? 근데 난리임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깨어나지를 않아요. 제자들이 흔들어 깨웠을 때 그제서야 일어납니다. 자, 여기서 우리는 그 이유를 예수님이 이토록 피곤하셨구나 이렇게 생각해 볼 수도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이 제자들의 나중에 하신 말씀을 보았을 때 이 제자들의 믿음을 시험해 보시려고 일부러 안 일어나셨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또 한 가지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육지에 있을 때는 수많은 몇만이나 되는 사람들이 쫓아다녔기 때문에 쉴 수 있는 시간대가 없어요. 쉴 수 있는 공간이 없어요. 그래서 유일하게 쉴 수 있는 시간이 언제였냐면 바로 배를 타고 가는 방법밖에 없었던 거죠. 예수님께서 가버나움이라는 곳에서 벳새다, 이렇게 옮겨 다니실 때에 그냥 해변길로 걸어가셨어도 되는 거예요. 그러나 굳이 배를 타고, 왜? 배를 타고 가면 위험한 것이 바로 이런 폭풍이 자주 있었단 말이에요. 그 지형적인 이유 때문에 그 바람이 불면은 이 갈릴리 호수가 완전히 뒤집어 엎어지는 그런 폭풍이 자주 일어났던 거예요. 위험한 일이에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배를 타고 가셨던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었던 쉴 수 있는 공간을 확보하기 위해, 자기뿐만이 아니라 제자들이 쉴 수 있는 공간을 확보해 주기 위해서 그랬던 거죠. 자기 자신을 위해서요.
그러니까 자기 충전을 위해서 주무셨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렇게 예수님은요, 다른 사람들을 섬기고 천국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먼저 자기 자신이 영적인 건강, 자기 자신이 육적인 건강, 이것을 먼저 챙기셨다는 얘기예요. 그것을 챙기지 않으면 다른 사람에게 영적으로 도움을 줄 수가 없고, 자기가 건강하지 않은데 어떻게 남을 돌볼 수 있겠습니까? 그럴 수 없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때때마다 자신의 영적, 육적 건강을 위해서 자기 자신을 위해서 그렇게 하셨다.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또 한 사람을 우리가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누구냐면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 누굽니까? 바로 다윗입니다. 다윗은 일부러 그랬는지는 모르지만 항상 정신적인 건강을 유지했던 사람이었습니다. 정신적인 건강. 우리가 영적인 건강도 중요하고 육신적인 건강도 중요한데 이 정신적인 건강도 참 중요합니다. 다윗은 리더였죠. 왕이었습니다. 한 가정을 이끌어가는 것도 참 힘들지 않습니까? 그리고 또 회사에서 내가 과장이라면 부장이라면 그 아래에 있는 직원들이 있는데 그 직원들 이끌어가기가 결코 쉽지 않은 거 아닙니까? 자, 그런데 다윗이 왕으로서 나라를 다스려 나갈 때에 그 자리는 왕이 되면 참 좋겠다라고 하지만 참 왕이 되면 어떻습니까? 모든 사람들의 욕받이 아닙니까? 지금도 우리 지금 대통령도 참 욕받이예요. 그 모든 사람들이 좋게 보지 않습니다. 뭐 일부 사람들은 좋아할지 모르겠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좋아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욕받이예요. 이게 스트레스인 거죠. 연예인들도 댓글을 잘 보려고 하지 않는다고 해요. 왜냐하면 욕이 써 있으니까 너 그거밖에 못하냐라고 말하고 있으니까 그거 보면 막 공황 증세가 찾아오고 스트레스 받게 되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무서워서 댓글을 일부러 보지 않고 SNS 같은 그런 것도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요, 다윗은요, 처음부터 끝까지 그 왕의 자리에서 어긋나지 아니하고 잘 왕의 자리에서 끝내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그러면 다윗은 어떻게 그 왕의 자리에서 나라를 잘 이끌어갈 수 있었을까요? 자, 그것을 우리는 어디서 알 수 있냐면 시편 109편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현대어 성경으로 좀 실감나게 써놨거든요. 그래서 그 현대어 성경으로 여러분들에게 잠시 읽어드리겠습니다.
하나님, 나의 하나님, 그렇게 잠잠히 계시지 마시옵소서. 하는 일이 못된 집뿐인 저것들이, 속임수만 부리는 저것들이 입을 열어 함부로 주절거립니다. 어찌하든 나를 쓰러뜨리고 싶어 입이 근질근질한 모양입니다. 내가 어떻다는 등 거짓말만 주워 섬깁니다. 나를 헐뜯어 얽어매며 까닭도 없이 나를 공격해댑니다. 그들을 아껴주어도 내게 공격을 퍼부으니 이것은 그저 기도할 뿐입니다. 넘어가서 14절부터 여호와여, 그 아비의 죄를 잊지 마시옵소서. 그 어미의 허물을 용서하지 마십시오. 여호와여, 저들의 죄를 늘 잊지 마시어 저들이 이 땅에서 아예 잊혀지게 하소서. 저들은 남 따뜻하게 아낄 줄 아예 모르고 빈민들이나 영세민들 마음 괴로워하는 이들을 돌아볼 생각 아예 하지 않으며 오히려 짓누르고 등쳐먹을 생각뿐입니다. 심지어 죽이려 덤벼들기까지 합니다. 남 저주하기를 그토록 좋아하였으니 급살맞게 하소서. 남 복 빌어 주기를 그토록 싫어하였으니 복이란 아예 그의 곁에 있지도 않게 하소서. 남 저주하기를 옷 입고 다니듯 하였으니 입으로 뱉어낸 그 저주가 물처럼 그 뱃속으로 스며들게 하소서. 기름처럼 그 뼛속까지 배어들게 하소서. 제 입으로 뱉어낸 저주가 입은 옷처럼 저를 덮게 하소서. 허리에 두른 띠처럼 늘 그를 두르게 하소서. 여호와여, 그렇게 내 원수들에게 벌을 내리소서. 입을 벌리기만 하면 나에 대해 나쁜 말만 늘어놓는 자들에게 벌을 내리소서. 자, 시편 109편의 이 글이 바로 이런 글입니다. 즉 하나님 앞에서요, 거침없이 자기를 힘들게 만드는 그 사람들을 향해서 헐뜯고 욕을 하고 저주하는 그 내용이 바로 109편의 그 내용이에요. 여러분, 사람은 속상한 것을 속에 담아두면 병이 됩니다. 만병의 근원이 스트레스라고 하잖아요. 쏟아내야 해요. 다 쏟아내야 돼요. 그 마음에 담아두면 병돼요. 쏟아내야 돼요, 사람은. 근데 그것을 잘하는 사람이 다윗이었어요. 마음에 담아두지 않았습니다. 다 쏟아내어 버렸습니다. 다윗 주변에 얼마나 많은 안티들, 대적들이 있었습니까? 뭐만 하면 트집 잡고 뒤 흔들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자기네들은 하는 일도 없으면서 평가만 하려고 합니다. 훈수만 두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운동선수들이요, 얼마나 운동 능력이 뛰어납니까? 그죠? 예, 축구선수, 야구선수 이렇게 보면은 정말 운동 능력이 누구보다 뛰어나기 때문에 그런 선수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100억, 200억, 막 300억 막 이런 돈까지 주면서 그 사람을 쓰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관중들은요, 그 사람이 한번 실수를 하기만 하면 그 운동 선수보다 훨씬 더 운동도 못하는 사람들이 조금만 실수를 하면 난리가 납니다. 막 비난하고 비판하고 헐뜯고 그 정도밖에 못하냐고 막 그럽니다. 실질적으로 그 운동 능력을 보면 아무것도 못하는 사람들이요, 그렇게 하는 거예요. 또 바둑을 두면 옆에서 훈수 두는 사람 참 밉죠. 여러분들 실질적으로 바둑을 두라 그러면 나보다 못 두는 사람들이에요. 근데 옆에서 훈수 둡니다. 그거밖에 거기 왜 놓냐고 하면서 막 뭐라고 합니다. 못하는 사람이 옆에서 막 그러면 참 짜증나죠. 힘들죠. 스트레스 받죠. 여러분 그래요. 우리 주변에서 나를 비난하는 사람, 비판하는 사람들 보면은요, 지는 하지도 않으면서 또 하면 나보다 못할 거면서 하지도 않으면서 그냥 옆에서 훈수만 두고 비판만 하고 비평만 합니다. 그게 바로 비난하는 자들의 입술이에요. 예, 이럴 때 정신적인 스트레스 정말 말도 못하는 거죠. 말도 못하는 거예요. 그것을 쏟아내지 않고는요, 온전히 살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다윗은요, 그것을 잘했다는 거예요. 그것을 잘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모든 것을 다 쏟아내어 버렸던 거예요. 그리고 나서 다시 하나님 안에서 평안을 찾고 다시 되돌아서서 리더의 자리에서, 왕의 자리에서 자기를 비난하는 그 백성들, 자기를 대적하는 그 신하들을 또 마음에 품고 그들을 이끌어 나갔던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나 우리가 여기서 쏟아내야 된다라고 했을 때 조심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뭐냐면 하나님께만 쏟아내야 된다는 거예요. 사람에게 쏟아놓으면 안 된다는 것이죠. 예전에 어느 책에서 읽은 기억이 나는데요. 자기 감정을 쏟아내면 그때 마음은 편안해질 수 있지만 이후에 탈이 많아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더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다 그래요. 그래서 어떤 누구는 뭐 속상한 거 있으면 쏟아내야 된다고, 사람들에게 막 말을 해야 된다고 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또 어떤 학자들은 그렇게 쏟아놓으면 나중에 후환이 더 많이 생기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스트레스를 더 많이 받아서 오히려 더 안 좋다 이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자, 이 문제가 왜 생깁니까? 사람에게 쏟아놓을 때 문제가 생긴다는 거예요. 다윗은요, 사람에게 자신의 힘듦을 쏟아놓지 않았습니다. 어디에서? 하나님 앞에서요. 오늘 헌금할 때 찬송 불었는데, 내 주 하나님 넓고 큰 은혜 바다보다 깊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언덕을 넘어서 창파를 향하여 배를 저어 나아가라. 그 은혜의 바다로 나아가라 라고 했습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바로 하나님 안에서 우리의 마음에 속상한 것을 다 쏟아놓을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근데 하나님의 마음은 너무 바다같이 깊고 넓어서 그 모든 것을 야, 너 왜 속상한 거 말하냐라고 따지지 않으시나요? 그 모든 마음, 그 감정을 다 받아주시기에 충분하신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다윗은 이걸 잘했던 거예요. 그래서 그 정신적인 스트레스, 자기 자신의 그 정신적인 스트레스를 다 풀어놨던 거죠. 그래서 다시 되돌아서서 또 그 백성들을, 또 그 신하들을 이끌어 나가게 되어질 수 있었던 거예요. 자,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도 이 영적인 건강, 육적인 건강, 정신적인 건강, 이거를 여러분들 자신을 위해서 지켜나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길 축복합니다. 내가 건강하지 않고는 남을 돌볼 수가 없습니다. 자기를 사랑하지 아니하고는 남을 사랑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내가 희생되어져야 저 사람을 사랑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기 이전에 여러분 자기 자신의 건강을 좀 체크해 보시길 바랍니다. 영적인 건강, 육적인 건강, 정신적인 건강, 나는 건강한가? 이것을 먼저 체크해 주시고 그것을 우리 주님 앞에서 풀어놓으시면서 여러분들 건강해지시길 축복합니다. 그럴 때 우리가 마음이 넓어지고 다른 사람들을 품을 수 있는 여유가 생길 수 있게 되어지는 거예요. 자, 이것은 이기적인 것과 다른 겁니다. 이기적인 것은 자기만 위하려고 하는 그런 마음이지만 자기 사랑은 남을 사랑하기 위하여 나를 먼저 사랑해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기본적인 원칙에선 완전히 다릅니다. 여러분들 자신을 사랑하십시오. 우리 BTS의 RM이 뭐라 그랬어요? Love myself, love yourself. 여러분들 스스로 사랑하시고 예, 사랑하기 위해서 여러분들 맛있는 것도 좀 드시고 좀 쉬시기도 하시고, 예, 그리고 평안과 안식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셔서 우리 기도하는 습관 우리 잊지 아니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내 남편에게, 내 아내에게 스트레스 풀지 마시고, 내 주변 사람들에게 스트레스 풀지 마시고, 넓은 바다와 같이 깊고 넓으신 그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들의 스트레스를 다 푸시고 우리 사람들은 사랑함으로 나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우리 이 시간에 기도합시다. 우리 먼저